당신이 운영하는 치킨집이 있습니다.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치킨을 팔고 있는데 누군가 치킨을 그냥 가져가 버리면 어떻겠습니까? 그 사람을 붙잡았더니 나는 아무 잘못이 없다고 얘기를 한다면, 잘못한 건 알겠는데 나는 떳떳하다 말을 한다면, 그리고 그런 행동을 많은 사람들이 변호를 하고 있다면. 복돌이. 게임 커뮤니티에 조금이라도 발을 담가 보신 분들이라면 이 단어가 매우 친숙하게 느껴질 겁니다. 그리고 복돌이 또는 불법 게임물 이용자에 대한 얘기가 나왔다면 분위기가 험악해지는 모습을 너무나 쉽게 찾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언제나 분란이 뒤따르다 보니 지금은 금기어라도 되는 마냥 맹비난을 하거나 그런 분란을 즐기기라도 하듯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분들을 제외하면 모두가 쉬쉬하는 주제가 되어버린 듯 합니다. 이보다 더 한국 게임 문화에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으면서도 커뮤니티를 분열시킬 수 있는 주제가 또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불법 게임물 이용을 가지고 극단적으로 대립하는 두 입장 간의 주장들을 살펴보고 과연 불법 복제는 변호할 수 없는 것인지 한번 파헤쳐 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나온 얘기를 듣고서 머리를 갸우뚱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불법으로 게임을 다운로드해서 이용하는데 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 라고. 그것은 합리적인 결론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만약 법이 없고 사회적 규범이나 타인의 가치관을 무시한다면, 외부로부터 찾을 수 있는 모든 가치 판단을 제거했을 때 게임의 다운로드 및 이용에 어떤 문제들이 있을지를, 개인에게 있어서 그 행동이 얼마나 합리적이고 도덕적일 수 있는지 들여다보면 상황이 이전처럼 흑백으로 쉽게 갈라지지 않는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오늘 하는 얘기는 단순히 비디오 게임에만 해당하지 않고 음악, 책, 영화, 그리고 티비쇼와 같은 미디어 전체의 물리적 저장 장치에 대한 복제와 더불어서 이들이 모두 포함되는 디지털 매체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매체마다 차이가 있고 특히 미디어가 물리에서 디지털로 전환하면서 다르게 접근할 부분들이 분명 생겨났기 때문에 여기서는 비디오 게임의 불법 다운로드 및 이용에만 주제를 한정해서 얘기하겠습니다. 비록 불법 복제의 합법성에 초점을 맞추지 않겠지만 법을 살펴보는 것만으로 불법 복제를 둘러싼 주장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먼저 관련된 법 하나를 살펴보도록 하죠.
게임물은 여러 법을 통해서 보호를 받고 있지만 하나만 끄집어낸다면 저작권법이 오늘 주제의 핵심에 놓여있다 볼 수 있습니다. 비디오 게임은 저작권법에서 규정하는 저작물에 해당하므로 이 법에서 규정해놓은 제일 조에 따라 개발자의 권리는 보호되고 게임 산업의 발전을 도와주는 방향으로 법이 적용됩니다. 여기서 저작권법 제이십 조를 살펴보면 저작자, 이 경우에 개발자에게 배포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직설적으로 말하면 개발자는 자신의 게임을 팔아서 돈을 벌 수 있는 권리가 있으며 제일 조 앞부분과 맞추어서 이 권리는 보호됩니다. 나아가 일 조 뒷부분을 해석하면 개발자에게 대가 또는 보상이 따르는 사회적 틀을 마련함으로써 게임 개발을 장려하는 촉진제 역할을 법이 수행합니다. 그러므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게임을 무단으로 다운로드해 사용한다면 개발자의 이런 권리를 침해하게 됩니다. 정리하면 지금 법이 불법 복제로부터 지키고자 하는 것은 개발자 및 게임 산업의 경제적 이득입니다. 더 복잡하게 들어갈 수 있는 매우 광범위한 주제이지만 일단 이렇게 정리하여도 큰 무리는 없으며 이것은 중요한 논점으로서 앞으로 하는 얘기에서 감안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법의 입장을 간단하게 살펴봤으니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먼저 불법 복제를 비판하는 주장들을 살펴보면 법을 위반했다는 것, 개발자는 받아 마땅한 보상을 받지 못했다는 것, 비슷하게 들리지만 엄연히 다른 얘기로 이용자는 어떤 대가도 지불하지 않고서 무언가를 공짜로 얻었다는 것, 개발에 있어서 중요한 동기, 어쩌면 가장 중요한 동기인 경제적 수입이 없어서 게임 개발을 멀리하는 분위기가 형성되는 것, 마찬가지로 수입이 줄어들면 개발을 이어가기 위한 자본이 안 들어온다는 것. 그렇다면 불법 게임물 이용자의 입장에서 살펴보죠. 살 돈이 없기 때문에 지불할 수 있는 대가가 어차피 없어서 누구도 손해는 아니다는 것. 비슷하나 엄연히 다른 주장으로 살 돈이 없기 때문에 불법 복제 말고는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 현명한 소비자로서 시범 삼아 플레이하여 진정 구매할 게임이면 사고 사지 않았을 게임이면 사지 않는 상황이 되므로 누구도 진정 손해는 아니며 게임계의 진행 방향을 보고 조심성을 발휘하는 것. 사고 싶고 살 돈도 있으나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불법 복제뿐이라는 것. 돈 주고 이미 샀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불법 복제를 이용하는 것. 불법인 줄 몰랐다는 것. 다들 하기 때문에 자신의 신념에 따라 게임계에 대한 반발 또는 저항 수단이라는 것.
게임의 보존을 위한 것. 굉장히 많은 주장들이 나왔는데요. 주장들을 풀어보기 위해 앞서 얘기했던 법적 요인들을 기억하면서 처음에 얘기했던 치킨집으로 돌아가 봅시다. 만약 누군가 치킨을 그냥 가져가 버린다면 절도죄로 처벌을 받을 텐데 법을 무시하여도 남이 시간과 노력 그리고 돈을 투자해 만들어낸 치킨을 남이 그냥 가져가 버리는 것이나 반대 입장에서 돈도 지불하지 않고 치킨을 먹는 것은 일반인의 정의관념에 어긋날 겁니다. 그렇다면 불법 복제 옹호자들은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요? 앞선 예를 보면 판매하고 있는 치킨은 현실에 존재하는 유한한 물체입니다. 하지만 지금 얘기하는 불법 복제의 대상은 정말 단순하게 보면 가상 공간에 존재하는 공과 일의 집합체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실상 무한정 복제가 가능하죠. 만약 절도범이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만능 복제기가 있다면, 그리고 그 복제기를 이용해서 치킨을 복제한 다음 그것을 가지고 나간다면 절도죄가 성립할까요? 도덕적으로 여러분의 정의관념에 의거해서 잘못된 행동이라 지적할 수 있을까요? 법이 경제적 이득을 보호한다고 얘기했었죠. 치킨집 주인의 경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린 걸까요? 아니면 어차피 돈을 내야 했다면 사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손실이라 말할 수는 없는 건가요? 물론 방금 들었던 예는 현실이 가진 중요한 요소 몇 가지를 빠뜨리고 있습니다. 현실에 더 부응하는 예시가 되려면 치킨집 주인은 치킨을 금고 안에 넣어둔 다음 돈을 지불한 사람에게만 치킨을 내주고 만능 복제기의 사용을 금지한다고 명백하게 의사를 밝혔다 봐야 타당할 겁니다. 불법 복제는 금고를 몰래 열어 주인이 드러낸 의사를 무시하고서 복제기를 이용하는 행위가 됩니다. 여전히 사라진 치킨은 없는 거지만 보안 장치를 뚫고서 주인의 의사를 무시하는 행동은 어느 선에서 정당성을 잃어버릴까요? 지금까지 나온 얘기를 통해서 불법 복제를 둘러싼 논쟁의 중심에 도달하기 위해 답해야 되는 질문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손해를 입은 사람이 있는가? 이득을 취한 사람이 있는가? 그 이득은 부당했는가? 주인의 의사를 무시했는지, 그것이 정당화될 수 있는지? 이 질문들에 어떤 답을 내렸는가를 통해서 여러분은 불법 복제에 대한 개괄적인 판단 기준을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개별 상황에 따라 이런 기준이 얼마나 통용될 수 있는지 살펴볼까요? 얘기를 다시 옹호자들의 주장으로 돌려보죠. 돈이 없다는 것을 단서로 가진 주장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주장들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는 하나의 선결 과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과연 비디오 게임은 사치품인가? 이 질문에 답을 먼저 내려야 하는데 상식적으로 답은 쉽게 나올 겁니다. 그렇다라고. 게임을 하지 못한다고 생리적으로 사망하지는 않으니까요.
하지만 동일한 결론에 도달한다 하여도 거기에 도달하는 과정에 따라 얼마든지 결론이 가진 의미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다수의 현대인에게 있어서 차가 더 이상 사치품이 아니듯 인터넷의 사용이 인간의 기본권이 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많은 호응을 받고 있듯 기본적인 것과 사치인 것 사이의 경계선이 뚜렷하지 않다는 사실에 동의한다면, 그리고 개개인마다 다를 수도 있다는 사실에 동의를 한다면 게임을 사치라는 이유로 다음 주장들이 무의미하다고 볼 수만은 없습니다. 비디오 게임의 사치성이 높다고 생각된다면 앞으로 이어질 많은 주장들은 처음부터 설득력을 잃어버립니다. 필요하지 않은 것을 얻기 위한 핑계에 불과하다는 판단을 벗어나기 힘들기 때문이죠. 하지만 비디오 게임의 존재 가치를 게임은 없어도 그만이다 는 수준 그 이상이라 생각된다면 다음 두 측면에서 돈이 없다는 주장들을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앞서 얘기했던 정의관념에 의해 등가 교환을 고수하는지 여부와 두 번째는 돈이 없다의 책임 문제입니다. 치킨집으로 돌아가 보죠. 이번에 치킨을 복제하는 사람은 빈털터리입니다. 이 사람이 주인의 치킨을 복제해 간다고 합시다. 주인이 항의를 하자 빈털터리는 돈이 없다고 주장을 하는데, 만약 얻는 게 있으면 주는 게 있어야만 정당하다는 가치관을 신봉하고 있다면 얘기는 더 이상 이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개인의 경제적 여력이 물건의 취득을 결정하는 선행 기준이 되므로 빈털터리에게는 치킨을 가지고 있을 정당성이 없습니다. 하지만 전후 사정을 고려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이 거래를 조금 더 깊이 있게 파고 들어가 볼 수 있습니다. 돈은 없으면서도 치킨을 이미 주문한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물리적 물건이라면 반환되는 것으로 주인의 잠재적 이득 및 손해를 가능한 최대로 원상복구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능 복제기가 존재하는 것과 같은 디지털 공간에서는 주인의 손해는 오로지 잠재적 이득에서만 발생하는데, 현 상황에서 빈털터리는 어차피 이득을 제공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닙니다. 쉽게 말해 살 수 없는데 가지고 있고 가져갔으나 잃은 게 없는 상황, 이것이 핵심이 됩니다. 다시 치킨집으로 돌아가 봅시다. 지금까지는 타인의 복제가 초점이 되었는데 생각을 뒤집어서 치킨집 주인에게 무한의 주머니가 있다고 합시다. 이 주머니 안에 있는 치킨을 아무리 끄집어내도 안에 있는 치킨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치킨의 무한 공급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조건에서 돈이 없다 하여 몰래 치킨을 꺼내 간다 하면 이를 탓하실 수 있으신가요? 보통 물건을 받고서 대가를 지불하지 않았다면 주인은 물건도 잃고 이득도 얻지 못하는 이중 손해를 봅니다. 하지만 디지털 공간에서는 이런 문제가 사실상 발생하지 않습니다. 물건을 받았다는 변화만이 존재할 뿐이죠. 부당 이득의 문제와 주인에게 보상이 돌아가지 않는 문제가 현존하지만 이것은 빈털터리의 문제인가요? 아니면 빈털터리가 되게끔 만든 제삼자의 책임인가요? 이것이 돈이 없다는 주장의 두 번째 핵심입니다.
필요하거나 사고 싶은 물건이 있지만 돈이 없는 상황은 누구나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때 돈이 없는 상황에 대한 책임은 어디에 놓여 있다고 보시나요? 본인, 타인, 사회 또는 국가, 아니면 책임의 문제가 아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것에 대한 답변이 이 주제에 접근하는 여러분의 태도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 사실상 현존하는 경제체제 안에서 자본이 어떻게 분배되어야 하는가에 대한 각자의 판단을 요하는 질문으로서 가장 복잡한 영역이라 볼 수 있고 절대적 기준을 가지신 분들은 많지 않으실 겁니다. 이를 생각하면서 치킨집으로 돌아가 보죠. 만약 물건을 복제해간 사람이 보통 경제적 자립이 없는 미성년자 또는 노인이라면, 수입이 없는 백수 또는 해고를 당한 사람이라면, 돈이 없는 이유가 자신의 의지나 노력에도 불구하고 또는 의지나 노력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을 때 무한한 공급이 이루어지는 치킨을 가져가는 것을 문제시 할 수 있나요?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돈이 없다는 것이 게임 이용자의 복제를 차단하기 위해 개발자를 보호하는 근거가 되는지, 개발자의 독점을 무력화시키기 위해 게임 이용자를 보호하는 근거가 되는지. 다행히도 다음 주장들은 조금 더 명확한 입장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각자가 생각하는 소비자의 권리는 매우 다를 수 있지만 불법 복제를 옹호하는 사람들은 게임을 구매하기 전 데모처럼 게임을 시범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수단으로서 불법 복제를 이용함으로 소비자로서 정당화될 수 있는 행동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상점에서 물건을 구매했는데 광고와는 다른 제품이었고 사용도 불가능했으며 불편한 잠금 장치도 있다고 합시다. 만약 사기 전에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면 이를 거절하실 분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물건을 이미 샀는데 이후에 사용이 불가능해지는 상황은 어떤가요? 저희가 게임을 구매했을 때 사는 것은 게임 자체가 아니라 게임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인 라이센스입니다. 디지털로 전환이 된 후 낙후와 같은 물리적 한계로 게임을 더 이상 못하는 일은 발생하지 않지만 앞서 언급했던 잠금장치인 디알엠이나 게임을 돌리는 시스템들의 호환성 문제 등으로 엄연히 발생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구매했던 라이센스는 보통 이런 상황을 감안하지 않고 있는데 원인이 무엇이든 문제가 발생했을 때 소비자가 직접 이를 해결하기 위해 발벗고 나서는 일이 과연 어디서부터 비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씨디로 구매한 다음 물리적 한계에서 벗어나기 위해 이미지 파일을 다운받거나 온라인 연결을 항시 요구하는 게임을 구매하고서 온라인 연결이 없는 상황에서도 플레이하기 위해서와 같이 불법 복제로 자신이 정당하게 구매한 권리를 작위적으로 확장을 시켰을 때 어느 정도까지 공정한가라는 해석의 문제입니다. 여기서 가장 극단적인 경우는 구매할 방법이 아예 없을 때입니다. 집 근처에 위치한 치킨집은 딱 하나뿐인데 거기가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아는 친구로부터 암흑가에 운영 중인 불법 치킨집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면 주문을 해보시겠습니까?
옛날 비법으로 만든 치킨이 그리워서 사보기 위해 찾아봤지만 오직 불법 치킨집에서만 팔고 있다면, 현실에서 이런 희소성의 문제가 대두되는 일은 흔히 발생하지 않지만 발생했을 때 찾기 위해 조금 노력하면 되는 정도에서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지만 얻을 수 있을 경우, 그리고 정상적인 방법이 물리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상황일 때까지 어느 정도에서 여러분은 괜찮아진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런 주장들 외에도 가볍게 입장을 가를 수 있는 주장들도 있습니다. 불법 복제인 줄 몰라서 다른 사람들도 하니까 개인의 신념에 의해 불법 복제를 허용 또는 권장함으로 게임의 보존을 위해서. 무식이 책임을 면할 수 있는 근거는 되기 힘들지만 앞서 얘기했던 자본의 분배와 같이 무식을 만들어낸 사회도 고려하면서 여러분이 개인과 사회의 책임 비율이 어떻게 나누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는지에 따라 결론은 달라질 겁니다. 적어도 누구나 이해는 할 수 있는 주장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이용해서 자기 행동을 정당화시키는 것 또한 합당한 근거라 보기 힘들지만 앞서 얘기한 개인과 사회의 책임의 정도를 기반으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역시나 모두가 이해는 할 수 있는 입장입니다. 앞서 얘기한 소비자의 권리는 소비자로서 자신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어디까지 행동할 수 있는가를 둘러싼 주장들입니다. 여기서 소비자가 자신이 아니라 타인 또는 사회로 그 초점을 변경한다면 이것은 현 상황에 저항하는 태도를 내포하면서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색깔을 지닌 주장이 됩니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가 아니라 게임 개발자 또는 산업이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가로. 게임을 보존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데 이는 게임들이 온라인화되고 업데이트가 당연해지면서 이전 버전이 사라지고 있는 것과 초기 게임들의 물리적 저장 장치가 훼손되거나 사라져 버리고 있다는 사실 등에도 불구하고 게임 회사들이 게임 보존에 대한 비협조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 현실이 이미 수차례 사라져 버렸어야 하는 게임들이 불법 복제로 보존되는 전례가 있는 상황과 맞물리면서 게임의 역사를 보존하는 도구로서 불법 복제가 권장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옹호론 주장들과는 다르게 이 경우는 사회적, 문화적 보존을 내걸고 있으므로 가장 이타적인 주장이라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 차원에서만 상황을 바라보는 것을 잘못되었다고 단정할 수 없지만 불법 복제가 사회 또는 산업에 미치는 파급력이 현실에서 이미 여러 차례 증명된 상황에서 불법 복제를 사용할 정당하다 믿는 근거가 있을 때에도 게임과 게임 산업을 조금이라도 걱정한다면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도 살펴볼 책임이 있다는 생각이 든다면 정당성을 얘기하기 어려워집니다.
게다가 법에 대한 개인적 판단은 뒤로하고 준법 정신을 우선시하며 일단 법은 따라야 한다는 주장 또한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수 있는 내용일 겁니다. 옳고 그름의 최종 결정자는 개인이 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생각을 해왔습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들이 합법과 불법의 영역으로 확장되는지 여부는 사회적 구조와 합의로 인해서 만들어지겠지만 그런 기반들이 흔들리고 있거나 애매모호하다면 또는 뒤처져 있다면 섣불리 외부의 가치를 언급하면서 남을 비난하는 것은 부당한 대응이 될 겁니다. 현 구조 속에서 우리 모두 당연히 불법 복제를 멀리하며 가능하다면 불법 복제 이용자들도 회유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렇지만 매도하는 것에 그치면서 일방적으로 욕을 날리는 것은 타인에 대한 공감 및 이해를 내던져버린 무정한 행위일 뿐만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보다는 피해만 끼치는 비합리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입니다. 여전히 불법 복제의 문제가 흑백으로 나눠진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법 또는 사회적 규범에만 의거한 주장이라면 설득이 아닌 무력 행사에 가깝습니다. 불법 복제는 개인의 사생활과 인터넷 그리고 소비자의 권리에 대한 제약이 강해지는 만큼 강제로 억제될 뿐이며 완전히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해와 설득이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이 되며 불법 복제에 대한 규칙들이 왜 생겨났는지 그 의도가 무엇인지를 생각해보고 그 가치를 기반으로 주장을 한다면 어느 입장에서 이 문제에 접근하고 있든 소통이 가능한 주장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생각이 정말 궁금합니다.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 시간을 통해 불법 복제에 대해 생각을 해보고 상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